그렇습니다. 갑시다.
몸통, 희창이 몸통, 몸통. 어, 그렇지.
아, 나도 타격을 해. 주먹으로 때려야지.
희창이는 졸라 아프다고 좀 그 힘 좀 줄여주고. 어.
네.
봐봐, 봐봐. 희창이도 봐봐. 자, 자, 이러고 있으니까 훅을 치기가 어렵잖아. 여기 말고, 여기 말고, 여기. 자, 여기서 이러고 치니까 어렵지. 이러고. 어, 이거 맞을까봐. 자, 여기서 무릎을 낮춰. 무릎을 낮춰. 무릎을 낮춰. 여기서. 어. 이렇게 몸을 낮춰. 몸을 낮춰야 칠 수 있다고. 어. 불고 배도 이렇게 치고. 예? 자, 시작.
있는데.
아, 나 턱 당겨, 턱 당겨.
있는데 진짜.
그렇지. 스텝, 스텝, 스텝. 안 맞으려면 스텝. 그렇지. 덤벨 끝나면 피스 갖고 와.
네.
어, 우지. 우지는 그 스텝 끝나면 덤벨 들고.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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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배. 유다운 원배. 원배. 그렇지. 예, 원배 훅. 원배 훅. 그렇지. 어. 아까 뭐라 그랬어? 희창이 계속 온다. 그럼 뭐, 뭐라 그랬어, 선생님이? 그치. 그치. 어. 가만히 있으니까 오잖아. 가만히 있으니까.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선생님, 질문 있는데 아까 전에
뭐? 이미 먹었어. 없어.
아, 다 먹었어.
없어. 아, 잽을 계속 뻗어서 불편해서 못 온다고. 어.
선생님, 저, 저, 아니, 아니, 저 스텝 다 했어요.
어. 야, 덤벨 들어야지. 어, 섀도우 복싱 삼 라운드. 그치. 봐봐. 잽을 계속 뻗으니까 불편해서 못 오잖아. 어, 몸을 계속 흔들고. 아, 계속 시작. 아, 턱 잘 당겨. 어, weaving ducking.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원투 훅. 그렇지, 다운아. 어. 제자리 오래 있지 마, 다운아. 어, 아니, 제자리 오래 있지 마. 오케이, 글러브 터치하고, 터치하고, 오케이. 자기 자리로 가고. 아니, 다은이가 청, 다은이가 글러브 청선수잖아. 청선수, 청선수. 청, 청, 청선수. 어, 어. 자, 맞추지 않아도 계속 저 불편해서 못 온다고. 아까 누나가 처음에 네가 손을 안 내니까 이렇게 왔는데, 내기 시작하니까 계속 움직이잖아, 계속. 어? 어.
어, 원형 잽이지. 잽. 다리 나가면서 잽, 바디. 잽, 바디, 훅. 그 다음 위. 하나, 둘, 셋, 두. 어? 시작. 혹시나 얼굴로 가면 미안하다 해줘야 돼. 우진아, 부지런히 뭐했니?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은 연타, 연타, 연타. 그렇지. 어. 적게 안 불편해? 괜찮아? 자, 스텝, 스텝. 상대편 들어 친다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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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거리 됐다 그러면 뒷손 내고. 어. 있잖아, 제자리에 가만히 있다. 봐봐, 누나가 지금 이 상태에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때리고 나서 빠지잖아, 뒤로. 어. 제자리에서 계속 시작이 밀고 있잖아. 어. 자, 봐봐, 지금 빠져봐. 빠져봐. 주먹 쭉 빠져봐. 잽 쭉 빠져봐. 따라가야지. 따라가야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다시 시작. 어. 고은정 뭐 하는 거지? 어?
네.
뭐 하는 거지?
양양 껐어.
어? 고은정 뭐 하는 거야?
아니, 스파링 스파링 눌러 뛰면 돼요?
그렇지. 원배, 이랑 원배. 그렇지.
아니, 이거 끼면 돼요?
어? 뭐라고?
스파링 눌러 뛰면 돼요?
어, 스파링도 돼. 어. 키스 그렇지.
네.
어. 원투 양배.
스파링을 먹고
원투 베베. 원투 베베. 원투 빠르게 빠르게. 그렇지. 다시. 이찬이 원투 고. 쫓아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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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쫓아가야지, 이찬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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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기. 아이고, 미안, 미안. 아, 감기 걸렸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 시켰어요.
그렇지. 계속, 계속, 계속. 원투 양호. 이찬이 원투 양호.
아웃포스. 네.
어. 그렇지. 원투 양배. 유당은 원투 양배. 그렇지. 이찬이 원투 후크. 원투 후크. 다시. 내야지. 멈추다잖아. 멈추다잖아. 지금 시작. 안 맞아주잖아. 어. 원투 후크. 자, 스톱. 자.
괜찮아. 자, 봐봐. 여기에서 하나, 둘하고 내려 그러는데 안 맞았다 그러고 다음 주문 안 되면 안 돼. 연결이 안 된다면 전부 다 못 맞춰. 누나 역시 이걸 다 맞추는 게 아니라 만약에 네 개를 one two two 가지. 그러면 그냥 세 개는 그냥 버리는 거야. 마지막을 맞추려고 세 개를 낸다고. 다 못 맞춰. 다 못 맞춰. one two 할 때 퉁퉁퉁퉁 마지막 것만 맞아도 돼. 다시 시작. One two 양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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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주고 빠져.
왼손 나 왼손으로 왼손.
그렇지. 오케이.
왼손으로? 나도 왼손인데.
또 어.
야, 미안해.
펀치 글러브 생각만 하면. 어.
그냥 여기서 하면 되죠.
어. 어.
아니, 저 저기서 머리 감아도 괜찮은 거죠?
머리 감아?
네.
머리 감았어요.
감아.
머리 감았어요.
어, 상관없어.
네.
어. 승권이랑 갖고 들어가.
아, 이미 했어요.
자, one, two, 훅 하는데 누나가 안 맞으려고 들어간단 말이야.
삼 라운드? 삼 라운드?
따라가야지, 따라가야지. 따라가서 쳐야지, 따라가서. 그래서 안 맞는단 말이야.
육십 라운드.
어.
아, 아, 그러지 마.
그리고 누나 지금 여기 계속 시작이 들어오면 옆으로 빠졌다가 다시 들어오면 옆으로 빠졌다가 이렇게 하잖아.
육십 라운드는 시간이 아니라.
제자리에서 하면 안 돼.
육십 라운드면 좀 힘들잖아.
제자리에서 계속 주고, 계속 주고, 주고. 어.
이제 한 시간이 몇 라운드야, 한 시간이.
다시 마지막이다.
한 시간이 이십 라운드, 세 시간.
아, 똑바로. 자는데 코가 막혀갖고 콧물이 막 이렇게.
와우.
이십 라운드.
아. 비행있어. 이 시기만 되면은 아주. 자, 시작!
머리를 감았는데 이상해.
시, 자, 마지막 라스트 이 분이다. 시, 어, 시, 시, one two 베베. 그렇지. 그 다음. 그렇지. 다음아, 쓱박. 앞손 쓱박. 앞손 나온다, 쓱박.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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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그렇지. One two 베베. One two 베베 훅. Two 베베 훅.
너의, 너 이름의 뜻이 뭐야?
그렇지. 이창이도 밀어붙여야지, 이창이.
이거를 화고 써요, 제 그런데.
그렇지.
아, 난 좀.
그렇지.
다시 해야지.
다음 좌우로 움직여. 어, 그렇지.
개 싫어.
손 당기지 마라. 안 있어, 있어, 있어.
재물이 많고 공부를 잘할 때 그 확률이 근데 공부 잘하겠네.
음.
일 분 남았어.
어, 진짜? 부럽다.
이제 손 뻗어.
에이.
이 손까지 뻗어. 왜? 왜? 그렇지.
내, 내 김수환 형한테 형은 혁명의 형이래.
그렇지. 그렇지.
어? 진짜 할 거야?
훅을 가져. 훅을 어깨 쳐, 어깨. 어깨. 글러브 치지 말고 어깨 쳐, 이창이.
예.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다시, 이창이 다시. 다시.
이런 거 가지고.
어. 쳐, 쳐.
나 어깨가 푸셔.
이창이 뭐해? 쳐야지.
나 형님은 딱 보는
쳐야지.
아니, 어깨가 부서진다고.
여자라고 봐주는 거예요? 아니잖아.
그래.
얼굴 안 때리잖아. 서로 평등하잖아.
괜찮아, 괜찮아.
쳐, 이창이. 어, 멈추네.
아, 이러지 마.
네.
이거
이십 초 남았어. 이창이 배, 배, 배쳐, 배쳐, 배쳐. 이창이 배쳐, 배쳐, 배. 그치, 원배. 그렇지, 원배. 원배 훅, 이창이. 원배 훅, 그렇지. 원배 훅. 그렇지, 그렇지. 카바, 카바, 카바. 쏘. 글러브 터치하고, 어, 키스 시설.
아니, 그거는 어디야?
응?
그거는 거기.
다음은, 다음은 오고 있다 오잖아. 쓱. 앞손 오잖아, 앞손. 이거 있잖아. 앞손 쓱, 땅. 어. 드립이 뭐네. 커버 붙이고 해, 커버 붙이고.
네.
커버 붙이고. 아, 나 조끼는 벗어가지고, 벗어가지고, 그, 이 소독 여기 있어. 끄집어 놔서 여기다 이렇게 걸어도 돼, 앞에.
던지지 마.
아. 훅은 어깨, 훅은 어깨, 훅은 어깨.
네?
어. 아.